안녕하세요. 권능 스페셜입니다. 반석, 영, 운영을 향한 새로운 각오를 다졌던 2014 지역장 조장 구역장 교육 강서로 서신 당회장님은 특별히 대상포진이라는 질병에 대한 영적인 원인과 해결 방법을 자세히 제시해 주셨는데요. 이 시간에는 교육을 통해 치료받은 분들 뿐만 아니라 목자의 공간 안에서 대상포진을 치료받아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린 성도님들의 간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건능의 역사. 지금 함께 만나봅니다. 만민의 전 성도들을 충만하게 한2014 지역장조장, 구역장 교육, 2013년 기관장단 교육과 동일하게 온영입니다 목자님과 함께 하는 그곳엔 생명의 말씀과 함께 늘 말씀을 보장하는 권능의 역사가 따르기에 더욱 은혜가 넘칩니다. 근본 교육에서는 특별히 대상포진이라는 질병에 대한 영적인 원인과 해결 방법까지 자세히 제시해주셨는데요. 이런 것들이 귀신들의 역사고 70% 80%라고 말씀하신 것은. 100%가 되지 않은 것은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이며, 아이들에게 심한 피부병이 드는 경우는 그 부모들이 마음 안에 있는 그 마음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남아 있기 때문임을 아버지 하나님 설명하신다 이 말이라. 그러나 결국 그들이 회개하고 내 권능의 빛치로 다가졌을 때는 그 더러운 것들이 물러나게 되므로 결국 온전하게 치료될 수밖에 없다는 것도 설명한다. 교육에 참석한 윤창수 장로는. 교육 중 간증의 주인공이 되어 모인 성도들에게 말씀을 확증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대상포진이 눈쪽으로 갈린 거 이렇게 그러니까 이눈 상한 이제 신경 상해 버리면 눈 실명되는 거 아니에요? 치료받아 보니까 깨끗해진 거고요. 예. 감사합니다. 6월 한 중순경. 그서 발생이 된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머리부터 어, 밑으로 이렇게 눈 쪽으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생각을 했거든요 하루가 지나도 계속 부어있고 또 이틀이 지나도 계속 부어있고 바늘이라 그럴까? 그리고 칵칵 쓰시는 그러한 것들도 있었고 또 어떤 때는 머리에서 뭐가 웅웅웅웅 하는막 그런 그 느낌도 있었고요. 그러고강대뼈부터 시작해가지고 목뼈까지 오, 오, 왔는데 하루는 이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 돌린 거예요. 아유, 그래서 이제 대상포진이라고 다, 바로 보시더니 바로 아시더라고요. 조치를 하지 않으면은 그 실명까지 오고 입원도 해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원인을 알았으니까 당회장님께 여쭤가지고, 어, 기도를 받아야겠다고, 어, 제 나름대로는, 어, 최근에, 그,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세, 세부적으로, 이렇게, 하루는 이렇게 탁, 이렇 하나하나 적어보니까, 음. 한 30가지가 넘더라고요. 어, 육신의 생각부터, 육체의 결여, 불편한 마음, 어, 또는 또 안목의 정리요. 예배 시간에 예, 또 졸음과 예배드리는 그런 적도 있었고 네, 살펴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깨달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윤창수 장로는 하나하나 회개를 했습니다. 그 다음날 금요일 날 어, 금요일날 이제 기도를 받았습니다. 하나 하나 회복되는 것들을 느꼈습니다. 어, 하루가 다르게 또그 통증이 사라지고 또그 다음날 더 이제 가려움증이. 또 사라지면서, 그 다음날, 뭐, 뼈도 이제 안 아프게 되고, 또, 계속 하루하루 차차차차 틀려지더라고요. 시조구 어, 교육 때, 그 당회장님대상포진 말씀하시고, 이게 엎떨어지는 거 보니까 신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때부터 이제 통증도 거의 다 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단한 번의 기도로, 어, 한 주만에 모든 걸 이렇게 치료해 주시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해상포진은 어떤 질병인가요 우리가 어렸을 때 수두를 앓고 나면 수두 바이러스가 이제 완전히 몸 안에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신경이 모여있는 신경절이라는 데 잠복해서 있게 되는데요 뭐~ 나이가 너무 많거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거나 너무 피곤했거나 큰 병을 앓았거나 그래서 면역이 어떤 이유로든 떨어지면 어 피부 신경을 타고 피부로 올라와서 병을 일으키는데요 그거를 대상포진이라고 하고요 수두랑 비슷하게 물집이 생기고요 예, 붉은 홍반이 생기고 어 신경을 타고 피부로 올라오면서 신경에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어 신경이 손상되면서 나타나는 증상 통증이라던가 뭐. 감각이 이상하다던가 가렵다던가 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데는 이 몸통, 체간인데요 사실은 신경이 분포하는 부위는 어느 부위든 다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특정한 부위만 나타나진 않습니다. 근데 얼굴이나 두피 같은 데 나타날 때는 감각신경뿐만 아니라 어이 운동신경이나 다른 신경을 침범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귀쪽 신경을 예 이제 서 수두가 나타난다 그러면 청력 손실이 올 수도 있고요 각막에 있는 신경을 타고 대상포진이 나타난다 그러면 시력 손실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눈이나 귀쪽 그리고 얼굴 쪽에 대상포진 물집이 나타난다면 그거는 좀 다른 여러 가지 후유증을 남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완치가 되는 건 아니고 면역이 떨어지면 언제든지 올라올 수는 있습니다. 2014 지역장 조장 구역장 교육을 사모하여 참석한 해외 성도들 중 프랑스에서 온보부가족은 그야말로 기적을 체험했다고 고백합니다. 기적입니다. 기적입니다. 오길 잘했습니다. 저는 직장 동료인 자넷을 통해 만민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넷은 저에게 책을 몇권 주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재론 목사님의 나의 삶, 나의 신앙 책자였습니다. 저는 책을 읽기 시작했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후로 매주 주일 아침 인터넷 예배에 참석해 말씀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일요일 아침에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인터넷 예배에 참석해 은혜를 받았고, 그 이후로 계속 참석하게 되었으며, 자녀들도 함께했습니다. 그전에도 오랫동안 신앙 생활을 했지만 미지근한 신앙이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목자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한 이후로 우리의 믿음은 나날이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수년 전부터 참된 믿음을 찾고 있었는데 마침내 찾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엔 어떻게 오게 된 걸까요? 오래전부터 우리 가족은 피부병으로 고통받아왔습니다. 필의 큰형은 태어날 때부터 아토피를 알았고 필은 8살 때부터 23살까지 아토피로 고통받았습니다. 저는 15년 동안 피부병을 알았는데요. 처음에는 피부의 반점들이 무릎 등 몸의 몇몇 군데에만 생겼습니다. 그러나 나이를 먹고 성장해가면서 증상이 심해지고 끝내 몸 전체로 퍼졌습니다. 증상이 매우 악화되었고 가려웠습니다. 매일매일 몸이 가려웠고 불편했습니다. 의사는 치료 방법이 없다고 했고 이 병과 함께 늙어간다고 생각하니 고통스러웠습니다. 나이가 들면 더욱 치료받기 어려워지고 점점 힘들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까 해결 방법을 찾고 찾았습니다. 그러던 지난 2014년 5월 이 선목사를 강사로 있었던 에노만미교의 손수건 집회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곳에 참석한 필보보 형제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5월 24일 주초에 샤를로아에 방문한 이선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목사님께서 증거해주신 믿음에 관한 설교 말씀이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이제 다시는 코르티전을 복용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모르핀 주사를 맞지 않고 수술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약을 끊고 이겨야 해, 이겨내야 해 하며 고통을 견뎠고 그것을 일주일 동안 되뇌었습니다. 동시에 15년 동안 손상되어 피부에 생긴 상처 딱지들이 저절로 즉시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피부가 저절로 재생되었습니다. 그후 가족은 한 치의 망설임 없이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기장인 저는 당시 아비상과, 로에 있었는데 돌아와보니 아들에게 명백히 치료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내가 목자님을 만나러 한국에 가겠다고 했을 때 저는 즉시 함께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가족은 지역장조장 구역장 교육까지 참석하게 됐는데 교육 첫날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됩니다. 지역장, 조장, 구역장 교육이 시작하자마자, 그리고 우리가 한국에 머무는 동안, 목자님은 아토피성 피부염, 대상포진에 대해 여러 번 언급하셨는데, 이두 가지 질병은 바로 제가 1월부터 앓고 있던 병이었습니다. 제가 최근 고통받고 있던 이두 가지 질병에 대해 목자님이 정확하게 언급하신 것에 대해 저희는 매우 놀랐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누군가 목자님께 아토피성 피부염에 대해 말했나? 왜그 말씀을 하시지? 교육이 우리 가족을 위해 준비된 것 같았습니다. 목자님께서 대상포진의 80% 이상이 죄로부터 귀신으로부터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다면 나의 병은 어디에서 온 것인가 스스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목자님께서는 회개한 후에 환자를 위한 기도를 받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교육 후 우리 모두는 충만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치료의 역사가 나타나 질병이 많이 나아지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충만한 교육 후 보보 가족은 무한단물터에 방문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무한에 방문했습니다. 무한은 매우 신령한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곳 대한민국의 무한단물은 전 세계에서 매우 특별한 물이니까요. 우리 가족은 무한단물에 일곱 번 침수를 했습니다. 일곱 번 침수와 일곱 번 기도를 하고 물 밖으로 나왔을 때는 큰평강이 임했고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우리 가족은 피부가 건조해서 크림을 발라야 하는데 무한단물에 침수한 후에 보니 모든 가족의 피부가 매우 부드러워졌고 크림을 바를 필요가 없었습니다. 30년 동안 기 하셨어요. 그 여기는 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오직 목자님을 뵙기 위해 찾아온 한국. 보보 가족의 믿음의 행함에 아버지 하나님은 놀라운 권능으로 보답해 주셨습니다. 매일매일 피부가 나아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제 자신도 피부를 만져보면서 놀라고 있고 점점 더 부드러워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심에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치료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끊임없는 선과 사랑을 베풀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목자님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를 치료의 길로 인도해 주신 목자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러한 치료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장하기를 소망하며 믿음의 반석을 지나 영에 이르고. 온 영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각종 증상은 물론 완치가 되지 않는다는 대상 포진. 하지만 우리 만민의 성도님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으로 치료받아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의 이상현 형제입니다. 할렐루야. 따갑다 그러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겨드랑이하고 정 뒤쪽으로 이렇게 띠 모양으로 이렇게 울긋불긋 이렇게 막 굉장히 많이 나고그 다음에 눈 쪽하고 입술 이런데 특히 눈 쪽으로 이렇게 막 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침 또 이제 간호사인지라 이렇게 딱 보니까 대상 포진이 바로 확실하더라고요. 가렵기도 하고 또 눈도 좀눈 감기도 좀 어.. 어렵고 잠잘 때도 막 옆으로 누워가지고 이렇게 기뻐하지부터 감사 좋했던것들또또 또, 아직 세상을 또 보는 세상을 끊었다 하지만 세상을 보는 이런 습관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회개하고 난 후에 어~ 단임자님들 기도를 환자 기도를 받았어요 기도받고 나서 그다음 날 딱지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치료받았나보다 생각하고 또 하루 이틀 지나니까 이게 점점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미 체험했긴 했지만 또 다시 한번 체험하니까 다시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고요. 사랑하는 당회자님당회자님의단한 번의 기도로 단 하루만에 대장포진 이 치료받아 뜨겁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목자의 근본의 목자의 소리, 소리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사랑해요. 당회자님 생신 전날은. 단일 처리 하는데 못 견디겠는 거예요. 너무 아파서 면도칼로 이렇게 막 긁는 것 같은 통증이 있어서 그 다음날이 당회장님 생신이라서 당회장님 환자기도 받고 대상포진 치료받는 거 마음에 품고 악수하고 통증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치료받았어요. 사랑하는 당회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활주일 그 주간에 어, 한 3일 전서부터, 이렇게 등 쪽이 가려운데, 가려운 증상이 그냥 피부가 가려운 게 아니라, 이, 긁어보니까 근육이 아픈 거예요. 당연히 악수 터치를 했어요. 터치를 하고 돌아서는 순간, 어, 찬양 가사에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 그 누구도 줄수 없는 그 기쁨. 어막그 감동이 막 오면서 너무너무 평안한 거예요 기쁘고 감사하고 그래서 주일날 저녁에 집에 왔는데 아무 통증 없이 잘 잤어요 이렇게 치료받으면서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목자의걷능 그거를 결코 내가 작은 거 하나라도. 내가 잊어서는 안 되겠구나. 치료해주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 돌리고 늘 은혜의 체험을 할수 있도록 인도해주시는 목자님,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올해 5월 말쯤 이렇게 달이 이렇게 허벅지 쪽에 이렇게 간지럽더라고요. 2, 3일 갔어요. 그래서 계속 막 긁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손바닥 반쯤 되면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빨개가고 너무 아플 때는 걸음도 잘못 걸었어요. 다리를 붙잡고 또 회개했다가 단물 뿌리고 또 당일 당일 사소한 기도 받고 그렇게를 한 이틀 전에을 그랬어요. 금요일 날 당회장님 오실 때 이성전에 이제 예물 준비해서 갖고 갔어 전체 기도할 때 당회장님 기도 받았어요. 가려움도 없어지고 통증도 없어지고 예, 상처가 있었는데 싹 없어졌지요. 목자님 양떼가 된 것이 너무 감사하고 오직 감사하더라고요. 목양님 사랑해요. 가렵더라고 요 처음에는요. 예, 등 쪽이 이쪽 등에서 이제 좀 이렇게 가려워가지고 막 긁었어요. 그랬더니, 뽈겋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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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갛게 생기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는 굉장히 괴롭고, 뻐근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그, 담붙은 것처럼, 이렇게 아파요, 굉장히. 움직일 때마다 아프고, 이렇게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그러면서, 진찰 받았는데, 대상포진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 그래서, 갔다 와가지고, 이제, 담물 뿌리고, 담물 먹고, 당회장님 환자기도 받고, 그 다음 날인가 통증이 없어지더라고. 좀 제가 신앙에 좀 이렇게 좀 퉁, 들층만한 상태에서 이제 말로만 듣고 남의 체험적인 얘기만 듣고 이러다가 번, 내가 하니까, 꼭 당회장님 사랑합니다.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두통인 줄 알고 두통약을 먹었는데 또 머리가 너무 아프고 눈이 빠질 것처럼 아픈 거예요. 그리고 귀 뒤에가 땡땡 부어서 여기 뒤에랑 여기 뒤에가 막 비대칭이고 이제 빨간색깔 막 이렇게 발진이 올라오더라고요. 이 수포들이 막 나, 엄청 날카로운 막펜 끝으로 계속 찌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병원으로 응급실을 갔어요. 대상포진이라고 하더라고요. 의사선생님 말로는 얼굴로 오면 눈으로 가면 실명될 수도 있고 귀 속에 가면 귀도안 들릴 수 있다고 겁을 넘어 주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병원에서도 이렇게 말하는 거면 나는 의지할 데가 하나님밖에 없겠다. 의사선생님 말이 믿음을 굳건하게 해줬어요. 할로루야 할로우야! 실안에 안 가려고 했었거든요. 실안에 갈 만한 상황도 아니었고, 일을 뺄 수가 없어서 못 가는 상황이었고, 엄마한테, 엄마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 얼굴도 너무 징그럽고, 너무 아파서, 너무 힘들다고. <laughs> 근데 엄마, 아빠는 너무 강경하게, 우리는 시련에갈 거야. 너가 따라올 거면 따라오고, 집에 있으려면 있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수련에 가야겠다 생각하고, 아침에 한 새벽 7시쯤에 이제, 출안에 가려고 준비를 하고 딱 나오는데 그때부터 통증이 없었어요. 그리고 교육 때 기도 받고 머리가 엄청 뜨거운 거예요. 그때는 머리 속에도 스포가 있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스포가 막 만져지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날에 엄청 얼굴이 띵띵 붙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안 좋은 게한 번에 다 올라온 것 같아요. 그렇게 올라오고 눈도 붓고 그다음부터 이제 완전 딱지가 지기 시작했어요. 물집이 마르면서. 실은 아프기 전에는 그냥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약간 맞지 못해 다니는 게 있었어요. 지킴 받으려고 교회는 나오고 십일전는 하지만 그렇게 말씀대로 살려고는 하진 않았어요. 수연에 갔다 오고 나서는 이걸 통해서 예정자매 마음을 이렇게 만져주시는 거라고 하는데, 어, 나만 몰랐구나. 이렇게 아픈 것도 아버지 사랑이고, 여태까지 기다려주셨는데, 여태까지 모르고 살았구나 하면서 어, 많이 돌아봤어요. 지금은 매일 기도도 하고요, 금요철화도 하고, 화야상이회도 나가요. 앞으로는 계속 열심히 할 거예요. 장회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마지막 간증자는 필리핀 다바오 만민교 출석하며 어려웠던 가정 형편도 나아지고 잉태의 축복까지 받게 된 마일린 성도. 마일린 성도는 아들을 출산한 후 여러 문제가 있었습니다. 2014년 11월 18일쯤. 저는 임신 중독증으로 인해 얼굴과 다리 등 전신이 부어오르게 되었습니다. 잠을 잘잘 잘 수조차 없었고, 호흡도 어려웠으며, 걷기도 힘들 만큼 통증이 심했습니다. 병원에서 아들을 출산했지만, 아기는 호흡이 어려워 인큐베이터에 들어갔고, 결국 저는 11월 26일 대상포진이 생기게 되었는데 등과 가슴이 너무 가려웠습니다. 긁으면 피가 나왔고 더 가렵기만 했습니다. 기운도 없고 너무 고통스러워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심지어 움직이기도 어려워 의자를 의지해야만 몸을 가눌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감사하지 못했던 지난 날을 회개하며 화상 예배를 통해 당회장님의 환자를 위한 기도와 담임 김은자 목사의 권능의 손수건 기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기도 받을 때온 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고 대상포진이 호전되었습니다. 지금은 치료받아 흔적만 남아 있는 정도죠. 폐 상포진과 아들의 문제도 깨끗이 해결받은 마일린 성도. 이 아이가 인큐베이터에 있던 제 아들 마를로입니다. 지금 매우 건강하죠. 아버지 하나님, 당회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제시연 방송 시청자 여러분, 오늘 간증을 통해 세상의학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당의자님께 기도받았을 때 어떤 질병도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셔서 범사에 지킴받으시고 축복받으시는 시청자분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그 권능을 전하는 권능 스페셜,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